얘들아 안녕. 아, 오늘도 과거 시제 한번 공부 한번 해보자. 오늘은 어, 비동사의 과거 시제를 배울 거야. 비동사는 뭐가 있지? am, are, is. 과거는 was, were가 있지. 자, 우리가 지금 어디를 배우고 있는 거냐면, 자, 보자. 이게 지금 현재야. 현재지. 이전의 일, 지금 여기 과거를 배우고 있는 거야. 과거. 자, 시간은 동사로 표현한다 그랬지, 그치? 네, 동사는 선생님 뭐라 그랬어? 본동사와 조동사가 있다. 본동사는 일반 동사와 비동사가 있다. 어제는 일반 동사의 과거를 한 거고, 오늘은 비동사의 과거를 하, 어, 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비동사의 과거는 was나 were. 결국 was나 were인데 뜻은 뭐겠어? 근데 사실 이게 좀 쉽긴 쉽지, 그치? 어, 뜻은 뭐뭐이었어. 혹은 어디 어디에 있었어. 어, 이런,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지, 그치? 오늘은 부담 없이 그냥 간단하게 어, 평서문, 부정문, 의문문 해갖고 어, 간단하게 영작해보고 끝내는 걸로 하자. 그렇지? 자, 예문. 어, 난 다정했어. 어떨까? 다정한 거 선생님 전문인데. I was friendly. 난 뭐 다정했어. 난 친근했어. 다정했어. 자, 난 졸렸어. 난 졸렸어. I was sleepy. I was sleepy. 나, 나 졸렸어. 형용사 배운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아. 음. 나 어, 결석했어. I was absent. 나 결석했어. 나 반대로 나 출석했어. I was present. 그럼 되겠지. 야, 너는 좀 게을렀어. 그럼 바뀌지. You, you 다음에 뭘 쓰지? 그치, were를 쓰는 거지. you나 아니면 복수는 were를 쓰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I나 단수는 was를 쓰고. 아, 너무 쉬운 거지, 그치? 너는 게을렀어. You were lazy. You were lazy. 야, 너 아주 훌륭했어. 멋졌어. 훌륭했어. You were great. 그는 어, 배불렀어. 우리 배부르다 뭐 할까? He was full 하면 되겠지. He was full. 배불렀어. 자, 그는 시끄러웠어. He was loud. 자, 그것은 책상 위에 있었어. 그것은 it was 책상 위에 있었어. On the desk. 하면 되겠지. 자, 그것은 부엌에 있었어. It was in the kitchen. 하면 되겠지. 자, 그들은 어, 직장에 있었어. 그들은 직장에 있었어. They were. They were at work. 그들은 직장에 있었어. 그들은 학교에 있었어. They were at school. 그들은 거기에 있었어. They were there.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이게 바로바로 나와. I was, 뭐 it was, he was, she was, we were, you were, they were. 이게 그냥 바로 입에서 그냥 붙을 수 있게 그냥 연습하면 되는 거야. 또 이번에는 다음에는 뭘 해야 되겠네. 부정문 할 건데 비동사의 부정문 너무 쉽지, 그치? 비동사 플러스 not이야, not. 그 was not 혹은 were not 또는 wasn't 또는 weren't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치? 이것도 입에 붙어야 돼. I was not, it, it was not, she was not, he was not, we were not, you were not, they were not. 이렇게 입에 붙어야 돼. 입에 붙으면 되는 거야. 그럼 성공한 거야. 자, 뭐뭐 하지 않았어. 난 다정하지 않았어. I wasn't friendly. 난 졸리지 않았어. I wasn't sleepy. 나 결석하지 않았어. I wasn't absent. 난 출석하지 않았어. I wasn't present. 자, 너는 게으르지 않았어. You were not lazy. 아, lazy. Lazy가 아니라 lazy. Lazy. 너는 멋지지 않았어. You were not great. 그는 배부르지 않았어. He was not full. 그는 시끄럽지 않았어. He was not loud. 그것은 책상 위에 없었어. It wasn't on the desk. 그것은 부엌에 없었어. It wasn't in the kitchen. 그들은 직장에 없었어.
They were not at work. 그들은 학교에 없었어. They were not at school. 그들은 거기에 없었어. They were not there 하면 되겠지? 부정문. 너무 쉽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의문문. 의문문. 의문문, 비동사의 의문문 어떻게 하니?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면 되는 거지, 그치? 비동사 플러스 주어, 물음표, 그치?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입에 붙어, 붙어야겠니? Was I? Was it? Was he? Was she? 그 다음에 were we? Were you? Were they? 이렇게 입에 붙, 붙기만 하면 돼. 알겠지? 그럼 너는 다정했니? Were you friendly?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너 졸렸니? Were you sleepy? 너 결석했니? Were you absent? 너 출석했니? 출석했었니? Were you present? 너는 게을렀니? 게을렀었니? Were you lazy? 너 멋졌어? 너 괜찮았어? 그리고 Were you great? 그는 배불렀었니? Was he full? Was he full? 이렇게 하면 되지. 음. 그것은 책상에 있었니? Was it on the desk? 그것이 부엌에 있었니? Was it in the kitchen? 그들이 직장에 있었니? Were they at work? 그들이 학교에 있었니? Were they at school? 그들이 거기에 있었니? Were they there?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입에, 입에 붙으면 되는 거야, 이게. Was I, was it, was he, was she, were we, were you, were they? 이렇게. 이런 게 입에 붙으면 뭐 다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오늘은 비동사의 과거 형태 배웠어. 그럼 내일은 뭘 배울 것이냐? 내일은 이제 바로 현재형으로 갈 거야. 그럼 현재형이니까 뭐겠어? 일반 동사의 현재형. 그치? 배우겠지. 그리고 어, 비동사 현재형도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비동사. 그치? 비동사 너무 쉽잖아. 그치? 그래도 비동사 해야지 뭐. 그치? 비동사의 현재형 배울 거고, 그 다음에 뭘 배울 거냐? 그럼 그 다음에 미래로 넘어가는 거야. 미래. 알겠지? 이런 식으로 넘어갈 거야. 미래 표현 배우고, 그 다음에 뭘 배우냐? 이제 다시 지- 지금 과거 배웠고, 그다음에 다음에 현재 배우고, 그다음에 미래 배워, 미래, 미래 배울 거야. 그다음에 과거의 진행 시제 배울 거고, 현재 진행, 그다음에 또 미래 진행 이런 이런 식으로 배울 거니까 어, 대충 커리큘럼은 이렇다는 거를 어, 얘기해 준 거야. 자, 오늘도 고생 많았고, 어, 내일 또 다시 공부해보자. 그치? 오늘도 고생 많았어. 안녕.